오, 야! 주유소, 주유소, 주유소. 보스 같은데? 어, 나 죽었어. 뭐야?
I'm fast as fuck.
온다, 온다, 온다.
안 죽었어?
오, 씨.
Still fast as fuck, boy.
어디야?
어, 뭐야? 뭐야? 어, 소리가 안 나는데 갑자기 맞고 있어.
왜?
<laughs>
어, 뭐야?
뭐야?
나 또 맞아. 어, 나 계속 맞아. 와, 나 맞는 거 뭐야?
What the fuck?
어, 나 지질 박살 났는데? 빨간색도 있잖아.
총소리.
어, 나 죽었어.
나 골조 새끼, 골조 새끼, 골조.
어?
너 맞긴 맞더라.
죽었어.
누구한테 죽었어?
몰라. 소리 안 나는데도 죽었어.
Scav 좀 해야겠다.
빠바바바바바.
오, shit.
바바바라바.
저 scav 안 나왔겠다. 아, 나중에도 spawn 되지?
달려요.
달려.
안 나왔다 위에. 너 저기 갔다 와야 돼. 저기 끝에 어딘 줄 알지? 저
무조건 spawn 되면.
주유소 앞에 옆에 거기 검문소.
어.
어, 갔다 올게.
아, 서버 왜 이래? 또 튕겼어.
죽었어, scav.
아씨, 검문소도 안 떴어. No.
오 씨발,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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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온다 온다 온다. 어, 섹 섹 섹. 아 씨발 도망가 얘들아. 오 씨발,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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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온다 온다 온다. 어, 섹 섹 섹 섹. 아 씨발 도망가 얘들아 핵이야.
뭐 섹이야?
섹 핵 도망가 도망가.
Oh no. 아니, 나 도망칠 수 없는데?
씨발. 아, 나 나가.
봤다 봤다. 나 봤다.
아 진짜 도망가.
미쳤냐고.
야, 쌔 뭐냐고 씨발.
존나 무섭네.
얘들아 나가. 얘들아 나가.
스웩 스웩?
와 미쳤다.
이제 다 간다.
아, 날씨 좋다.
미쳤다.
<laughs> 죽기 좋은 날씨다.
아, 날씨 좋다. 저기 어떻게든 지나가야 되거든.
와 대박이다 씨발. 와 이거를 이렇게 스피드에게 에임에까지 같이 가지고 있어.
스피드에게 aim에게 ESP. 대충 뭔 소린지 알겠지?
아 존나 웃기네. <laughs> 갑자기 사람이 슉 하고 오더니
혼돌쿤, 자네 의지.
야, 그거 하이라이트 남았냐?
내가 있겠어.
어, 저장해놨어.
아이야.
Incoming.
어? 오냐? 오냐? 오냐?
배가 없어. 아니 아니.
아!
이건
보스다, 보스다, 이거 보스다.
보스야?
아, 떨어져 터져요.
Incoming.
싫어하냐? 당황스럽네.
혼돌쿤, 자네 의지 내가 있겠어.
우동 갔나?
<laughs> 이 새끼 씨발 그 언덕부터 씨발 달려내려오는 거 존나 무섭던데.
<laughs> 아니
오, 쉣. 아!
아, 당했다. <laughs>
쐐기다, 쐐. 갑자기 나타나네? 야, attack to 맥 어떻게 저렇게 빨리 뛰어다니냐, 씨.
아, 빨리 뛰어다니는 게 아니야. 그냥 존나게 빠른 거지.
TTV. 야, 눈, 머리 바로 뚫렸어, 그냥.
그거 첫 번째 탄, 두 번째 탄이 아니라 아마 한꺼번에 존나 들어왔을걸?
얘들아, 가망이 없다.
저격 scav 떴니?
아, 왜 이게 안 맞냐 계속.
어, 있다. 저기 창고 위에 있는 거. 저격 scav 내가 딸게. 다운.
뭐야, 쇼컷으로 달리는 애가 없네. 쇼컷 기다렸다가 달리려고 했더니.
어, 야, 주유소에 scav 있는데? 저거 레이더냐?
아닐걸요? 일반 scav 본 것 같던데?
그치?
레이더들은 먼저 널 봤어.
맞네. 이미 쌌겠다.
예광탄들이 날라온다고. 아, 씨발 또 핵만 나는 거 아니냐?
두 판 연속은 또 힘들지. 그럼 나 거기 갔다 올게. 나 검문소 갔다 올게.
얘 한 바퀴 돌았나 봐요.
어, 저격 scav 아, 있다.
어디, 어디?
골조 쪽에 저격 scav 나온 거 손했다.
아, 거기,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이해했어. 어딘지 기억난다.
쇼컷 사운드. 어, 뭐야, 씨발.
어우,
어?
어, 안 돼!
HK 사운드.
안 돼! 내가 먼저 죽일 거야! 안 돼!
빨리 가야겠는데?
어, 러프에서 다가오고 있다.
러프에서 지금 혈투 중인데?
Incoming.
아, no!
Incoming.
아, fast boy.
나동인가, 이거?
가동 가동.
I'm fast fuck boy.
<laughs> 씨발, 권총 소리.
안 돼.
이미 시체돼 있는 거 아니야?
어우, 에보.
뺏기지 않을 거야. I'm fast fuck boy. 어, no!
죽어있냐?
<laughs> 안 보여. 어, 있다, 있다, 있다. It's mine.
어?
Yes. I kill him. Yes. <laughs> You're mine.
잡았군.
두 명이 어디지?
저기 끝에.
하나는 ZB, 하나는 ZB.
아니 여기 쌍둥이 빌딩 위에 하나인데 쌍둥이 빌딩 쟤 안 됐어.
어, 지금 안 됐고. 나 굴다리로 다시 갈게.
가라.
저 굴다리 앞에 그 풀숲 안에 치코리타 중이거든요.
치코리타가 있어?
네. 쭉 오면 저 있어요. 지나가신다.
아, 너 여기서 치코리 타고 있는 거야?
네.
숨은 찾기.
Wow, shit, 안 보여. <laughs>
저는 존나 잘 보여요. <laughs>
아, 구렘 미안하다.
미안해?
안 미안한 거 다 알아.
앙? 아, 삽 들고 있어. <laughs> 씨.
야삽? 야삽은 또 어디서 구했대?
<laughs> 그러니까 삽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사는 거 아니면은.
아니, 그러니까. 어.
저번에 삽 drops로 주던데 저는.
아, drops로 받은 건가?
아, ZB 한번 갔다 올게.
SPP라.
어?
모신.
이거 검은서 쪽인데? 아, scav였다.
어, 뭐야 씨발.
어? 서버 connecting lost.
어, 나 안 떠는데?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괜찮아요. 아직 살아있어요. 형 아직 살아있어요.
다다다다.
안다다단 다다다다.
이거 실화냐?
어, 검은서 안에 있는 거 저격 scav냐?
치코리타
2층 2층. 2층 안에 있는 안에
아,
땄다 땄다.
땄냐?
어? 왜 안 올라?
사람인가 보다 그러면.
어? 가봐야겠다. 근데 사람이면 소름인데? 그냥 머리 빼꼼 내밀고 있던데.
아까 계속 모신 소리 내던 그 친구 아니야?
그런가? 떨어떨어떠 떨어떠 떨어 떨어 떨어.
RTT 왜 이라노? Ping 왜 이래? Ping 왜 이래?
뭐야?
212.
Oh shit! I'm so sorry.
지금
레벨 5.
아.
에이, 총 훔쳐가기도 그렇다.
뭔 소리야? 다 먹어버려야지.
You what? Shit.
안경까지 싸그리.
아, 근데 얘 도끼런이었나 보다. 템도 다 finding raid다. 압수야 그러면.
여긴 개새끼들이 천지라고.
아직 난리가 났네.
이 새끼
아니, 땅크보이 이거 왜 입는 거야 근데?
주니까.
든든하니까.
저거 내구도가 많아가지고 좋아 보여.
어? 아, 사람이다!
왜 죽었어?
어, ZB 앞에. 완두콩이야. 나 모신이어서 죽었어. 야, ZB 올 필요 없어. 우리 탈출구 crossroad야.
무슨 소리야? 복수해야지.